어제 날짜로 온라인 학교와 관련된 오픈 채팅방 두 군데, 어, 한 군데는 천 명, 한 군데는 천사백 명인가 어, 있는 방이었습니다. 그 두 군데 방을 어, 나왔어요. 왜냐하면 추석인데도 끊임없이 정보가 올라오는 거예요. 어, 물론 저는 모든 그 앱, 휴대폰 앱에 알림을 다 꺼두, 꺼두고 삽니다. 그렇지 않고는 뭐 감당을 못하죠. 카톡이나 페북이나 메일이나. 아, 근데 어떤 그, 그분들의 그 우려, 추석에는 쉬어야 되잖아요. 닷새 동안 좀 푹 쉬고, 거기서 또 창의력이 생기고, 그런 선순환이 돼야 되는데, 아, 이게 그런 분위기로, 어, 방향을 바꾸기는 어, 더 이상 불가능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나왔습니다. 제가 교직에서 개발한 콘텐츠가 대부분 로우 콘텐츠, 어, 뭐 다 거의 어휘 수준이죠. Pictionary, 그림 단어 사전이 그렇고, Typotionary도 역시 단어 수준, 그리고 소리 파일 만 삼천여 개를 모아둔 것도 역시 단어 파일입니다. 음, 그 제가 이제 고급 콘텐츠를 어, 개발하지 않는 건, 하이 콘텐츠는 이 다른 데서 재활용이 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로우 콘텐츠에 집착을 한 거죠, 의식적으로. 에, 지금 엄청나게 뭐 활성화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런데 과연 그것이 콘텐츠의 공유로 이어지느냐, 그 부분에 제가 어, 좀 회의적인 시각이 들어요. 저는 제가 바라는 세상은 이겁니다. 교과별로, 또 교과서별로. 그래서 단톡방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수업에 대한 수업 자료를 공유하는 거죠. 이게 의미 있는 학습지다. 그러면 다만 몇 명이 됐든 서로 이렇게 역할 분담해서 그것도 자료 만들고, 그래서 수업의 여유를 갖고, 이게 이제 이렇게 선순환이 되어야 하는 거죠. 어, 가령 제가, 어, 모 출판사의 영어 저자로 참여했죠. 어, 그 방에, 거기도 이제 단톡방을 만들었습니다. 같은 교과서를 쓰는 선생님들을, 어, 오픈 채팅방인 것 같은데요. 그 방에 약 오백 명 정도가 들어와 계십니다. 음, 그래서, 어, 학습지를 이월 달에 다 그 역할 분담해서 거기서 다 만들어서 다 올려놨어요. 타이포 학습지, 뭐 우리 영어과에서 많이 쓰는 퍼즐, 이런 것도 다 만들어 놨습니다. 불과 한 보름 정도면 한 학년분을, 어, 다 만들 수 있더라고요. 지금 뭐 온라인 시스템의 그 세계적인 사이트들은 한국을, 어, 오픈 온라인 학교의 어떤 샘플 시장으로 보고 있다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외국인 교수 입으로 한국은 실험 동물이 되고 있다. 극단적인 이런 표현도 하는 걸 봤습니다. 좀 안타까운 마음에 좀, 아, 정신을 좀 차려야 되는데, 네. 지금 각자의 교과서, 교과 및 교과서, 여기서 자료 공유를 해나가는, 그래서 거기 자료가 공유되다 보면 거기서 어떤 질적인 변화가 생기거든요. 기술이 기술을 낳는 경우는 별로 못 봤습니다, 제가 평생 동안. 근데 어느 콘텐츠를 개발하다 보면 거기에 맞는 어떤 기술을 떠올리게 되죠. 제가 이제 아이씨티 활용 교육 영어과의 경우는 멀티미디어 언어 교육학회라는 것이 있어요. 거기에 제가 중등분과 이사다 그래가지고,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때, 어, 거기서 그분들은 그런 거예요. 교재에 없는 내용들을 제가 이제, 어, 수업하고 전파하니까 선생님은 비주류인데 영어 교육의 주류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다. 심지어 모 교수님은, 제가 이제 국제영어대학원대학교도 갔잖아요. 그때, 그때 중간에 힘들어서 그만두기도 했지만 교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뭐하러 교수가 되려고 하시냐. 선생님은 교사로서 다 이뤘는데, 어, 그런 말씀을 하셔서 우쭐하기도 했지만, 근데 타이포셔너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여기, 에, 중앙대학교 사범대 영어교육과 교수님 한 분도 교재, 영어 교재를 사-, 쓰는데 타이포셔널이라는 단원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써도 되겠느냐 이러셨고, 또, 어, 이, 이대 교수님 한 분은 에, 박사 후 논문이겠죠. 논문을 타이포의 에, 어휘 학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아예 논문까지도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공유, 로우 콘텐츠일지라도 이렇게 꾸준히 생산하고 공유하면 이것이 학문적인 백그라운드로 저분들이 인정해서 그것이 또 소개되고, 이런 선순환 구조가 된다는 거죠. 네, 우리 이방 선생님들이라도 그런 실천, 낮은 단계의 실천, 교과서, 단원별 학습지 같이 만들기, 그게 한글이 되면 어떻고 파워포인트가 되면 어떻고 웹이 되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쏠림 현상에 대해서 심하게 제가 요즘 우려하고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저도 어, 세리머니 다 마치고 아버님 상소에 갔다가 음, 처갓집 갔다가 집, 와, 집에 와서 집사람은 처갓집에 친정어머니 에, 돌봐드리고 점심 준비하고, 저는 먼저 지하철 타고 와가지고 어머니 점심 해드리고 좀 산에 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어려운 시기 맞죠? 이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어떤 모델, 길을, 모델을 이렇게 만들어 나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역시 아차산 올라가는 길에 녹음했습니다.